안녕하십니까. 개항문화 미래도시, 사람 사는 복지, 중구티비 뉴스 아나운서 심혜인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중구청 월디관에서 신년 인사와 함께 비전 선포식과 현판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홍인성 구청장은 복지와 원도심 재생사업에 관한 민선 칠 기 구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개항문화 미래도시, 사람 사는 복지 중구, 민선 칠 기 중구의 비전입니다. 이날 홍인성 구청장은 인천항과 인천공항 두 개의 개항을 만들어냈던 평범한 사람들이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따뜻한 복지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구정구호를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역사가 숨쉬는 문화도시, 안전하고 따뜻한 복지도시, 활력 넘치는 경제도시, 고르게 발전하는 균형도시, 구민과 함께하는 민생행정이라는 오 대 구정 목표도 제시했습니다. 홍인성 구청장은 이날 내항 마스터 플랜으로 월미도, 원도심, 개항장 삼 대 축과 관광여가, 해양문화, 복합업무, 열린주거, 혁신산업 등을 다섯 단계로 추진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꾸준히 협조하며 주민 의견을 반영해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일 년 인천항이 인천공항이 개항됨으로 인해서 상금정 문화 관광벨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 이전까지 완성하고 한산 그린 아일랜드 조성을 형성하고 내항 정치의 재개발은 일월 구일 내항 미래 비종 내항 남항 명리학 해양 문화 관광벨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타운과 전통시장 활성화, 그리고 원도심 주거환경계획, 영종도 종합병원 유치, 수도권 통합요금제 등 주민들의 숙원사업과 바람들을 하나씩 추진하고 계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의도 해안 둘레길 조성에 백구억 원 원, 의당 왕산 파계 해수욕장 편의시설 확충 등으로 영종 국제
또한 영종의 부족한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한 방안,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교육혁신지구 사업 등을 진행하고 여성 친화도시 지정도 함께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홍인성 구청장은 덧붙였습니다.
이십 년 이전까지 완성하고.
이천십구 년 중구청 상반기 조직 개편이 단행됐습니다. 부서별 인력을 고려해 업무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직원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한 것인데요. 이월 십팔일부터 중구청을 방문하실 땐 담당과가 어디인지 확인하시고 방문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중구청이 이천십구 년을 맞아 원활한 구정 업무를 추진하기 위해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민선 칠 기 공약과 현안 사업, 도시재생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조직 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중구의회 심의를 통해 통과됐습니다. 이는 행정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지방공무원 정원조례를 일부 개정한 것입니다. 중구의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안을 살펴보면 현재 국 및 한시기구 명칭을 변경하고 미래전략실 여성보육과 도시항만재생과를 신설했습니다. 또 관광진흥실과 항만공항수산과 등 부서를 폐지하거나 부서명을 변경했습니다. 주민생활지원국은 복지경제국으로, 도시관리국은 도시재생국으로, 한시기구인 영종용유지원단은 국제도시국으로 명칭이 변경됐고, 민선 칠 기의 공약사항 및 현안사업의 추진을 위해 미래전략실과 복지경제국 내 여성보육과를 신설해 복지 기능을 강화하며, 도시재생국 내 도시항만재생과를 신설해 도시재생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담당하게 됩니다. 관광진흥실과 항만공항수산과는 폐지되고 일자리 정책과는 일자리과로 명칭이 변경되면서 총무국으로 부서가 이동되며 홍보체육진흥실은 홍보체육실로, 문화예술과는 문화관광과로, 주민생활지원과는 복지과로, 주민복지과는 어르신 장애과로, 교육지원과는 교육혁신과로, 경제정책과는 경제과로 각각 부서명이 변경됩니다. 신설부서인 미래전략실은 구청장 공약사항 관리, 지역발전위원회 운영, 구정 주요 업무 평가, 소통에 관련된 사항, 중장기 발전 계획 수립 등의 업무를 맡게 되고, 도시항만재생과는 도시재생사업, 내항 재개발, 수산 업무를 담당하며 여성보육과는 저출산 대응 및 보육료 지원 등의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행정기구 개편으로 공무원의 총 정원은 칠백삼십육 명으로 열아홉 명이 증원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조직 개편으로 달라진 중구청. 기존 부서가 폐지된다고 해서 해당 업무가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관련 부서로 업무가 이동하게 되는 것으로서 내가 방문해야 하는 부서가 있다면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중구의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천삼백삼십팔억 원보다 십삼 점 오삼 퍼센트 오른 삼천칠백팔십구억 원인데요. 앞으로 중구의 예산이 어떻게, 어디에 얼마나 쓰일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구의 일 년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전년도 대비 십삼 점 오삼 퍼센트가 증가된 삼천칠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이 예산은 중구의 오 대 목표 관련 예산과 분야별 예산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중구 오 대 목표 관련 예산을 살펴보면 역사가 살아 숨쉬는 문화도시에 맞춘 문화관광 분야에 백이십억 원, 안전하고 따뜻한 복지도시에 맞춘 사회복지 분야에 천삼백십이억 원, 활력 넘치는 경제도시에 맞춘 산업 중소기업, 수송 및 교통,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에 칠백십칠억 원, 고르게 발전하는 균형도시에 맞춘 구 전역에 천팔백이십이억 원, 원도심 오백오억 원, 영종국제도시에 칠백십팔억 원, 구민과 함께하는 민생행정에 맞춘 주민참여 예산에 십삼억 원이 운영됩니다. 원도심 재생사업 관련 예산에 칠십억 원, 독립운동 문화재 관련 사업에 팔억 팔천팔백만 원, 사회복지 예산에 삼억 오천육십사만 원, 일자리 관련 예산에 백억 원 등이 운영됩니다. 이천십팔 년 예산과 달라진 점을 살펴보면 교육 예산이 백오십억 원 늘어난 이백십칠억 원이, 주민참여 예산이 십억 원 늘어난 십삼억 원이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인천시 중구의 운영 예산, 구민 모두가 주인이 되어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이제 중구민은 자전거를 안심하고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중구는 중구민이 자전거를 탈 때에 각종 사고에 대비하고 안심하고 탈 수 있도록 전 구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 가입을 추진해 왔는데요. 자전거 보험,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구에는 전 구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제 중구 구민들은 안심하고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각종 사고에 대비하고 구민들이 안심하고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도록 구에서는 작년부터 전 구민 대상 자전거 보험에 가입을 추진하기 위해 관련 조례를 개정하고 보험 가입에 필요한 예산 팔천만 원을 의회의 승인을 받아 추진하게 된 겁니다. 자전거 보험에 관한 기준을 살펴보면 중구 구민과 등록 외국인은 별도의 보험 가입 절차 없이도 보험에 가입되며 성별, 연령, 직업 및 건강 상태 등 상관없이 중구는 물론 전국 어디에서도 자전거를 타다가 사고가 나더라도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친환경 교통수단인 자전거 이용을 활성화해 온실가스 저감, 에너지 절약 등 저탄소 녹색 성장에 부응하고 안전한 자전거 타기 문화 정책에 기여해 친환경 도시로 거듭날 중구가 기대됩니다.
건강증진과에서 저출산 시대의 예방접종 비용으로 인한 육아 부담을 줄이고 감염에 취약한 노인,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요. 과연 어떤 접종이 실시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을 감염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기간은 십이월까지 예방접종은 계속되며 민간 위탁의료기관에서 국가 필수 예방접종 비용은 전액 지원됩니다. 어린이는 국가 필수 예방접종 십칠 종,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폐렴구균 예방접종, 어르신, 임산부, 지자체 대상자에게는 인플루엔자 접종, 비염 간염, 장티푸스, 신증후군 출혈열 같은 고위험군 예방접종 등이 포함됩니다. 이는 국비와 시비, 구비 등 총 십칠억 삼천삼백칠십여만 원이 소요됩니다. 건강증진과는 앞으로 연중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를 대상으로 국가 예방접종 지원 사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연령별 예방접종 기준에 따라 홍역 예방접종도 실시합니다. 이는 예방접종을 적절한 시기에 실시함으로써 급성 감염병의 발생과 유행을 조기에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중구 알림판입니다. 각종 사회재난 및 사고 발생으로 위험시설 등에 대한 안전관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국가안전대진단이 실시됩니다. 대대적인 안전점검과 안전신고, 캠페인 등을 전개해 안전문화 정착에 기여하게 될 이천십구 년 국가안전대진단은 이월 십팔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육십일 일간 건축물, 시설물 등 백구십오 개소에서 실시됩니다. 건강증진과에서 중구에 거주하는 어르신 생활터로 찾아가는 방문 치매 조기 검진을 실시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폭넓은 검진 기회 제공으로 치매 및 경도 인지장애 노인을 조기에 발견함으로써 체계적인 치료관리와 예방, 건강 악화 방지 등을 위한 검진입니다. 이 사업은 연중 실시되며 육십 세 이상 중구 거주자면 누구든 검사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통하는 구민 중심 행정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중구가 일상에서 중구 구민의 삶과 밀접하고 구민이 원하는 중구 소식을 신속하게 답변하기 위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실시합니다. 중구의 소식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가 보였으면 좋겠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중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를 꼭 누르시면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민들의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 구민 정보화 교육 강좌가 시작됐습니다. 선착순 접수를 받은 후 진행되는 강좌이니만큼 많은 구민이 접수 신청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연중 중구청 전산교육장에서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접수 기간을 잘 확인한 후 강좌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정보화 교육 내용을 살펴보면 개인정보 보호, 보이스피싱, 파밍 등 특강을 통해 생활에 유익한 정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중구티비 뉴스는 더욱더 알찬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구티비 뉴스 아나운서 심혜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